항체를 가진 아이가 확실합니까?
Suction! Suction 준비. 짠짠. 아, 또. 고생하셨습니다.
밥 줄까?
우리 은겸이 오줌 쌌어요? 와, 잘 있어. <laughs> 오줌, 뭐지? 기저귀 갈아줄게요. 기저귀 갈아줄게, 은겸아. 진짜 편안해 보여. 다시 잠들 것 같아. 아, 잔다, 잔다. 어이구, 대변 보는 소리가 막. 은겸아, 은겸아, 왜 손 들고 있어? 손이 신기해? 놔줘. 노란 말이야. 노란 말이야. 엄마 치킨 먹을 거야. 놓으란 말이야. <laughs> 은겸이 할 말 있어요? 네. 은겸아, 왜 자꾸 손 들고 있어요? <laughs> 할 말 있어요? 응?
브로콜리 킴 이렇게 협조 안 할 거예요?
잘하고 있는데.
그래?
<laughs>
브로콜리 킴. 아구.
아이고.
아구. 킴. 이거 브로콜리 킴.
은겸?